할렐루야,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. 아, 이제 날씨가 많이 쌀쌀해진 것 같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초겨울을 방불케 하는 그러한 일교차로 인해 감기에 걸린 분들이 부쩍 많아진 것 같습니다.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인 만큼 건강관리를 최상의 컨디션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 주말인 오늘 한 주를 돌아보며 생각과 마음을 정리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새 사람을 입는 그러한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. 세상의 사람들은 주말을 나를 위한 시간, 내 만족과 유익을 위한 날로 사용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말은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참된 안식과 쉼을 누리는 그러한 복된 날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. 시간을 창조하시고 날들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주어진 시간과 날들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는 그러한 참된 예배자로 세워져 가길 소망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번 한 주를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 노트를 써보는 건 어떨까요? 또 힘들었던 일이 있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고백해보고 다가오는 새로운 주간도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마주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특별히 내일은 주일입니다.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로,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거룩한 산 예배자로 서도록 간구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번 한 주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다가오는 새로운 주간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또 언제 어디서나 거룩한 예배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매일매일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아가게 하시고 내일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만 기쁨이 되는 거룩하고 복된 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